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따라가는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특별히 다른 종교에도 기도가 있지만 우리의 종교의 기도의 차이점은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과 교제를 통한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이 기도에 대하여서 우리가 깊이 좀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기도가 무엇이고 또 나는 어떠한 기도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요즘 가면 갈수록 우리가 보겠지만은 예전에는 곳곳마다 기도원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기도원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죠? 자리가 없어가지고 꽉꽉 채워지는 상황들을 우리는 보고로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기도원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또 그나마 유지되어 있던 기도원들은 마치 좀 쉴만한 곳으로 바뀌는 휴양지로 또한 리모델링하여 사람들을 맞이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것은 우리 성도들의 그 기도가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재미난 기사들이 있어서 좀 제가 갖고 왔는데요. 한국에서 많은 성도들 가운데 기도에 대해서 물어봤다고 합니다. 당신은 언제 기도하십니까? 그렇게 되어졌을 때 하루 3번 식사 기도조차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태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사 기도도 하지 않는 그렇게 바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이 기도가요, 정말로 특권임을 아는 자들은요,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특권은요, 그 누구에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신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우리 혹시 대통령과 직통으로 전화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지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뭐 대통령 욕하고 뭐 하더라도 대통령과 직통으로 전화한 사람들은요, 극히 드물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이 대통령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 되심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 가장 큰 특권을 우리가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를 바쁜 생활 가운데 놓치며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때로는요, 기도를 오해하여서 알라딘의 램프와처럼 지니에게 무언가를 요청했을 때 무조건 다 들어주는 하나님으로 전락시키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초대교회 교인들이 기도하는 데 있어서 기도가 무엇이고 또 기도가 어떠한 무엇을 우리가 간구해야 될지를 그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의 기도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야 되고 우리의 기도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도를 보니까요, 그들은 한 마음으로 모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부터 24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도했겠습니까? 이제 앞장에 보니까요, 나면서 앉은뱅이를 고침을 통하여서 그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서 잠시 잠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통하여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감옥에 갇혔습니다. 위협을 당하였습니다. 그렇게 선포되어지는 그 말을 통하여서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야, 우리도 갇히는 거 아닌가 하면서 마음에 두려워하거나 또 때로는 도망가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요, 사도들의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한 마음이 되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 빨리 챙겨서 도망가자. 야, 이렇게 했다간 안 되겠다. 빨리 숨자. 아니면 어떤 성도들은 야, 우리가 대항하여 싸우자. 그러면서 마음이 나눠진 것이 아니라요, 한 마음이 되어서 어떻게요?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상황을 피하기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기도를 한 마음이 되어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가 분열되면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표식이 무엇입니까? 기도가 분열됩니다. 기도가 나눠집니다. 그리고 기도가 무기력해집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교회 안에 기도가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무엇을 위해 기도했냐면요, 분위기가 좋은 교회, 그것이 아니라 정말로 함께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교회는요, 분위기 좋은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교회는 기도의 자리자리마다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지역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이 모인 곳이 바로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oughs> 오늘 그들은요, 그것을 위해 한 마음이 되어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소리 높여 기도합니다. 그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그것을 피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한 마음이 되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이것을 통하여서 기도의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성 기도도 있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도 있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도 있고, 또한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문제냐면요, 기도는 묵상 기도만 맞아, 조용히 기도하는 것만 맞아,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어떠한 교회는요, 여러분 묵상 기도 그 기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그 부르짖는 기도가 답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근데 두 가지 모두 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묵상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면은 기도의 방법은 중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묵상으로 하던, 조용히 기도하던, 부르짖어 기도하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면 그 모든 방법들은 어떻게 해요? 다 교회 안에서 행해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요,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느냐? 오늘 말씀을 붙잡고 그들이 기도합니다. 25절부터 26절에 보니까요, 시편 2편의 내용을 인용하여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그들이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요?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편 2편의 내용을 이제 인용하면서 지금 현재 로마의 정부, 종교의 지도자들, 또 소리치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모든 군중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위협을 강하고 있다는 것을 간절히 그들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지금 당하는 그 환난과 핍박들은 당연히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니 그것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이겨낼 수 있는 그 담대함과 믿음을 위하여 그들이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8절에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그들이 간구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요, 나의 것, 나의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먼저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형편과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이유는 아닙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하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바로 우선순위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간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의 복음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그들이 간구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들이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29절부터 30절의 내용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위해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데 그것이 과연 그들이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자 이함인가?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요, 지금 이 상황이 심각합니다. 주님 보시옵소서. 그리고 지금의 핍박을 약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도 아닙니다. 악한 자들을 해치워 달라는 기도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잘 보시고 맞설 수 있는 그 담대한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지금 닥쳐진 그 위험의 상황에서 조금 더 편하게 해주십시오. 아니면 또 때로는 그 악한 자들을 통하여서 그 악한 자들이 멸망당하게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뭡니까? 그 상황 가운데 담대함으로 그 상황을 뚫고 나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놓고 그들이 간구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삶 속에 이와 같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핍박들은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근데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유혹이 있습니다.
많은 유혹이 있다는 것이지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려는 그 마음들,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는 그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늘 항상 어떻게요? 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 그 모든 유혹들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뚫고 나갈 수 있는 그 담대한 믿음을 위해 우리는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들이 무엇을 위해 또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핍박을 견디는 정도가 아니라 그 핍박이 세면 셀수록 우리가 더욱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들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들을 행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그 의미도 있지만요, 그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담대한 능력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 그 환경들은 어떻습니까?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죽음의 상황이 늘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그 일을 위하여 그들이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세 번째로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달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주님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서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기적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라 그 베드로와 요한이 외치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이 기도한 이유는 뭡니까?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서 병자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일어나는 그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간절히 간구하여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는 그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기도하였을 때에 한마음이 되어 말씀을 붙잡고 또한 그 상황과 환경들을 뚫고 나가는 그 담대한 믿음을 위해 그들이 간절히 간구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모인 곳이 다 진동하였습니다. 그리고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함을 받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진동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바다의 큰 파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큰 파도예요. 우리가 기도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할 때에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의 그 파도가 나를 뛰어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같이 전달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이 모인 곳에서 성령의 파도의 능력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가정 안에 흘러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치 에스겔의 성전의 물이 흘러나와서 흘러 닿는 곳곳마다 생기가 일어나고 많은 것들이 살아나고 많은 것들이 소성되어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한마음이 되어 기도할 때 이 성령의 파도가 흘러 넘쳐서 우리가 닿는 그 모든 곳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또한 빛이 나타나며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기도하기 전과 기도 후에 그들이 처한 상황은 여전히 똑같았다는 겁니다. 여전히 생명의 위협이 있었고 여전히 핍박이 있었고 여전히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 전과 기도 후에 바뀐 것은 무엇입니까? 바뀐 것이 무엇이죠? 기도 전에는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염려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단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내 생명의 위협을 통하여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러나 기도 전과 기도 후에 달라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 안에 성령의 능력을 통한 담대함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상황은 위협적이고 여전히 상황은 어려우나 그들에겐 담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죠? 그 상황 속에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상황과 환경들은요, 그대로예요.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대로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 전과 기도 후에 달라진 것들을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아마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놓지 아니할 이유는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통하여서 여전히 상황과 환경들은 어려우나 우리 안에 나도 모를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그 믿음의 용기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의 담대함이, 그 믿음의 용기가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는 좀 윤곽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모두 다 나 중심으로 대부분 기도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요, 저것도 주시고요, 이것도 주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딱 끝나요. 그러나 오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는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주시고 저것을 주시고 이것을 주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 나의 생활과 형편 그것도 있지만 주님, 주님이 주신 그것 내가 나누게 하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 내가 그것들을 사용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 중심에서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도구로 사용되지는 거기까지 우리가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 나만, 그죠? 세상적인 그 똑같은 방향대로 나에게만 만족시키고 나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이유는 나도, 그죠, 누릴 수 있지만 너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이 그러한 기도까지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 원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것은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 삶 가운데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간절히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들을 잘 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